안녕하세요 여러분, 메리지입니다. 여러분, 가을에는 니트를 많이 입잖아요. 근데 니트는 얼굴 가장 가까운 곳에 입는 상의 아이템이라 얼굴빛에 맞게 골라주면 훨씬 더 잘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또 제가 누굽니까? 바로 컬러 장인 메리지가 여러분 얼굴빛을 환하게 밝혀줄 니트를 골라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퍼스널 컬러별로 봄 웜 톤, 여름 쿨 톤, 가을 웜 톤, 겨울 쿨 톤까지 이렇게 니트를 나눠서 추천드릴 건데요. 특별히 오늘은 제가 내돈내산 하울 컨텐츠에서도 완전 침 튀겨가면서 완전 소개시켜드렸던 니트 가성비 맛집 제너럴 아이디어와 함께하게 됐어요. 어디에도 없는 굉장히 세련된 색감의 니트들이 어디에도 없는 대박적 할인 쿠폰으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이번 참에 퀄리티 좋고 예쁜 니트 골라가기 좋겠죠? 어, 저는 제 퍼스널 컬러를 모르는데요 하신다면 여러분이 그냥 평소에 자꾸 손이 가는 컬러, 좋아하는 컬러 입으시면 됩니다. 자신의 퍼스널 컬러를 알면 조금 더 잘 어울리는 컬러를 쉽게 고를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거지 그게 절대적인 건 아니거든요. 그리고 다른 톤의 컬러도 조금 더 자신의 얼굴을 밝히면서 얼굴빛을 죽이지 않으면서 더 잘 어울리게 입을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리니까요. 여러분은 그냥 마음 편히 원하는 거, 예뻐 보이는 거 골라주시면 됩니다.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먼저 밝고 귀여운 무드가 어울리는 우리 봄 웜 톤님들은 아이보리나 연노랑, 핑크, 베이지 계열의 색들이 대표적으로 잘 어울리시죠? 그래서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건 여성스러운 스퀘어 넥 가디건이에요. 따뜻하고 화사한 버터 컬러인데요. 겨울에 보기 힘든 봄 웜 톤님들의 컬러죠. 넓은 스퀘어 넥에 단추를 잠궈서 니트처럼 입는 디자인인데 여기에 끈을 목에 한번 탁 감아주면 여리여리하면서도 feminine한 분위기를 내고 있어요. 신축성 좋은 골지 짜임에다가 몸에 적당히 붙으면서 흐르는 핏이 허리라인을 살려주고 있어서 굉장히 여성스러워 보이는 니트예요. 그래서 이렇게 스커트랑 같이 입었을 때 완전 찰떡이었답니다. 게다가 두께감도 있어서 따뜻하고 보들보들 맨살에도 아주 부드러웠는데요. 이렇게 브라운 자켓이랑 입으면 우리 가을 웜 톤님들은 조금 더 찰떡으로 잘 어울리실 거예요. 이 브라운 자켓도 제너럴 아이디어 제품인데 우리 가을 웜 톤님들은 이너를 어떤 거를 받쳐 입으셔도 이 컬러만 밖에 입어준다면 훨씬 더 얼굴 빛이 살아나실 거예요. 앞으로 이 자켓이랑 코디하는 룩 많이 나오니까 주목해주세요. 게다가 울 이십삼 퍼센트가 들어가 있고 전체적으로 핏이 낙낙하게 떨어지는 오버핏에 딱 요즘 느낌의 자켓이니까요. 초겨울까지 따뜻하고 세련되게 입어보세요. 두 번째는 카라가 달린 집업 니트 자켓이에요. 니트지만 자켓처럼 핏이 딱 떨어지는 데다가 군살을 깎아주는 날씬 핏 아이템인데요. 크롭 길이라 다리가 길어 보이는 비율 꿀템이기도 해요. 게다가 이렇게 스커트 색상을 같이 베이지로 맞춰준다면 더 길어 보여서 이 코디는 우리 키장녀님들 꼭 한번 도전해보시라고 추천드리고 싶어요.
컬러가 고급스러운 카멜 베이지라 이렇게 아이보리 니트에 입으면 우리 봄 웜 톤님들 부드러운 이미지로 찰떡으로 어울리시고, 이렇게 또 브라운 자켓이랑 입으면 우리 가을 웜 톤님들 조금 더 매력적으로 얼굴빛을 살려주겠죠? 근데 사실 이런 중간 밝기의 베이지는 우리 봄 웜 톤, 가을 웜 톤 다 상관없이 잘 어울리실 만한 컬러예요. 어? 그럼 쿨 톤은요? 라고 하신다면 이렇게 은색의 로고 디테일이 있기 때문에 또 쿨 톤 분들께도 이게 나쁘지 않게 어울리거든요. 특히 여름 쿨 톤 분들은 여기 안에 하늘색 셔츠를 이렇게 입어주신다면 조금 더 얼굴빛이 화사해지면서 잘 어울리실 겁니다. 하늘색이랑 베이지가 또 의외로 이렇게 잘 어울리거든요. 또 겨울 쿨 톤님들은 누구나 가지고 있는 이런 블랙 터틀넥에 이렇게 베이지랑 입어주세요. 그러면 조금 더 베이지를 얼굴이 뜨지 않게 조금 더 찰떡으로 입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아무래도 이게 자켓으로 나온 거다 보니까 조금 더 두껍고 되게 부들부들해요. 또 매끈한 표면감에 좀 깔끔한 디자인이라 그런지 캐주얼로 입었을 때 깔끔하고 단정한 포인트가 되거든요. 근데 길이가 조금 짤막하게 나왔으니까 오 사이즈 분들까지 S로 추천드릴게요. 자, 이제 두 번째, 우리 여름 쿨 톤님들은 이런 흰기 가득한 색들과 블루를 머금은 색들이 아주 잘 어울리시는데요. 특히 하늘색과 연한 그레이는 여름 쿨 톤의 대표 컬러랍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이 꽈배기 니트가 하늘색과 그레이 컬러로 나와 있어요. 딱 우리 여름 쿨 톤님들께 어울리겠죠? 또 희끗희끗한 멜란지의 느낌이 들어가 있어서 더 포근해 보이면서도 고급스러운 디테일이 또 있죠. 넉넉하고 도톰한 니트지만 브이넥이 적당히 파여 있어서 전혀 부해 보이지 않고요. 딱 예쁜 오버핏 느낌이 났습니다. 이렇게 안에 셔츠를 받쳐 입으면 또 더 예뻤는데요. 이런 하늘색에는 베이지나 아이보리에 이렇게 입으면 부드러우면서도 화사한 가을 겨울룩이 완성이 돼요. 흰 셔츠에 받쳐 입으면 이 흰 셔츠가 쿨 톤인 하늘색과 웜 톤인 베이지를 조금 더 부드럽게 연결해주고 있답니다. 또 이 그레이 컬러는 어느 컬러나 받쳐주는 치트키 같은 컬러인 게 이렇게 하늘색 셔츠에도 잘 어울릴 뿐만 아니라 베이지빛 셔츠에도 잘 어울리고요. 브라운 자켓에 또 입으면 그렇게 잘 어울릴 수가 없습니다. 이런 베이지빛 셔츠가 따뜻한 기운을 주기 때문에 베이지를 그레이랑 같이 매치한다면 우리 봄 웜 톤님들 조금 더 얼굴 밝혀줄 거고요. 이렇게 브라운 자켓으로 어둡게 눌러준다면 가을 웜 톤님들이 밝은 그레이를 더 찰떡으로 소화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 폭닥폭닥한 멜란지 느낌의 하늘색과 그레이 컬러의 이 브이넥 니트, 우리 여름 쿨 톤님들 꼭 한번 체크해보세요. 사이즈는 넉넉하게 나왔으니까요. 오 반까지 S 사이즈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한 개 더 우리 여름 쿨 톤님들 추천템으로 이 화이트빛 기본 니트를 보여드리고 싶어요. 살짝 아이보리빛이라 우리 봄 웜 톤님들께도 어울리지만 이렇게 로고 디테일이 실버라서 일단은 여름 쿨 톤 추천템으로 넣긴 했어요. 딱 꽈배기의 기본의 디자인, 기본 정핏이라서 이렇게 셔츠에 받쳐주어도 예쁘고 단독으로 입어도 아주 예쁘실 거예요. 표면감이 굉장히 또 부드럽고 두께감도 조금 있어서 폭닥폭닥하고 또 포근한 니트입니다. 또 이런 베이지 셔츠에는 우리 봄 웜 톤님들 얼굴 조명을 밝혀주는 코디겠죠? 아까부터 봄 웜 톤님들 추천템으로 계속 보여드리고 있는 이 베이지빛 셔츠는요. 역시나 제너럴 아이디어 제품인데 이게 Wrinkle free예요. 그래서 그냥 니트 같은데 그냥 휘뚜루마뚜루 입기 참 좋았습니다. 또 겨울 쿨 톤이시라면 이렇게 블랙 스커트에 대비를 강하게 입어주시면 더 잘 어울리실 거예요. 밝기에 강한 대비가 잘 어울리시는 분들이 바로 겨울 쿨 톤님이시니까요. 당연히 가을 웜 톤님은 이렇게 브라운 자켓에 입으면 잘 어울리겠죠? 자, 그리고 우리 가을 웜 톤님들은 이렇게 분위기 있고 어두운 레드, 와인, 브라운, 카키 계열의 옷들이 아주 잘 어울리시는데요. 그래서 첫 번째로 보여드릴 이 니트가 또 브라운 컬러입니다. 이 진한 브라운 컬러가 너무 세련돼서 이런 컬러의 니트 정말 여기서만 본 것 같아요. 세로로 두꺼운 골지에 허리가 쏙 들어가고 에이라인으로 퍼지는 핏이 굉장히 날씬해 보이면서도 몸매가 좋아 보이는 니트라서 저는 이거 너무 예쁘더라고요. 지금까지 나온 니트들에 비해 두께감이 많이 두껍지 않아서 낮에는 더운 요즘 같은 가을 날씨에 입기 딱 좋으실 거예요. 소재도 부들부들 부드러워서 맨살에 입기에도 까슬거림 하나 없이 좋았고요. 특히 이런 브라운은 이렇게 어두운 블랙이랑 매치하면 너무 세련되고 분위기가 있어진답니다. 게다가 니트랑 이 가죽 느낌 소재랑 아주 찰떡으로 어울리고 있어요. 또 봄 웜 톤님들은 이렇게 베이지 트렌치코트에 이 브라운을 입어주신다면 조금 더 화사하게 잘 어울리실 거예요. 또 쿨 톤님들은 여기에 그레이 자켓만 입기만 해도 너무 브라운이 얼굴을 죽게 하진 않을 겁니다. 이런 브라운이 이렇게 블랙에도 연한 브라운에도 베이지에도 그레이에도 다 잘 어울리는 맞는 컬러라서 활용하시기 은근히 좋으실 거예요. 올해는 특히 이런 브라운 컬러가 완전 유행이니까요. 이 브라운 니트 한번 눈여겨봐 주세요. 진짜 컬러가 너무 예뻐요. 다음에도 컬러감이 독특했던 카키색 니트인데요. 또 소재도 두껍지 않고 낙낙하게 흐르는 핏의 느낌이 되게 날씬해 보였습니다. 허리를 잡아주는 부분이 있어서 또 배둘레살도 잘 눌러주는 게 뱃살 나오신 분들은 기본 니트로 이렇게 탄력감 좋은 니트 완전 추천드릴게요. 무엇보다도 이 니트 컬러감 한번 보세요. 약간 올리브색 같으면서도 진한 이런 카키색 컬러가 되게 유니크하죠. 이런 카키 컬러에는 이렇게 베이지랑 카멜 브라운이랑 입는 이 조합 완전 추천드려요. 정말 가을가을하고 이렇게 딱 입고 신상 카페 가면 너무 좋을 것 같지 않나요? 또 쿨 톤이시라면 여기다가 하늘색 셔츠를 한번 레이어드 해보세요. 이런 푸른기 덕분에 우리 여름 쿨 톤님들 얼굴빛이 살아나는 컬러 조합이랍니다. 카키색이 의외로 이렇게 베이지나 하늘색, warm tone, cool tone 가리지 않고 잘 어울리는 이유가 이 카키색이 그린 계열 중간 톤의 컬러라서 그래요. 그래서 웜 톤도 되고 쿨 톤도 되기 때문에 잘 어울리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늘색이 전체적인 브라운 베이지 룩에서 센스 있는 패셔너블한 포인트가 되고 있어요. 여기다가 또 그레이 자켓이랑 입으면 우리 겨울 쿨 톤님들 너무 카키색 때문에 얼굴 죽어 보일 걱정 없이 예쁘게 입으실 수 있으니까요. 그레이와 카키 조합 우리 쿨 톤님들 한번 주목해주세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 시크하고 세련된 이미지의 겨울 쿨톤님들은요, 이런 네이비와 무채색 계열이 참 잘 어울리시는데요. 그래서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니트가 이 네이비 컬러의 기본 니트입니다. 꽈배기 짜임으로 되어 있는 클래식한 디자인이라 이렇게 플리츠 미디 스커트에 입었을 때 고상한 느낌으로 제일 잘 어울리더라고요. 또 미니 스커트에는 preppy look으로 딱이죠? 그런데 이 네이비 로고가 금장이라 이렇게 베이지 셔츠에도 굉장히 잘 어울렸거든요. 이렇게 입는다면 우리 웜톤님들도 네이비를 잘 소화하실 수 있답니다. 이렇게 하늘색 셔츠랑도 딱이라 우리 여쿨님들의 추천 코디는 하늘색의 네이비와 이 그레이 조합! 조금 더 얼굴이 부드럽게 어울리실 거예요. 아니면 간단하게 그레이 자켓을 입어주는 것도 방법이랍니다. 이런 기본 꽈배기 니트는 유행 타지 않고 단독으로 입기도 하고 받쳐 입기도 하고 아주 여러 가지로 활용할 수 있으니까요. 꼭 한번 체크해보세요. 소재감도 약간 두툼한 이런 울 혼방 소재라 겨울까지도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을 거예요. 사이즈는 넉넉하게 입는 게 예쁘니까 오 사이즈까지 S 사이즈 추천드릴게요. 이 그레이 컬러 니트도 정말 예뻤는데요. 길게 쭈루루 나 있는 단추와 소매와 배 부분의 니팅 디테일이 아주 멋스러웠어요. 단독으로 입으면 전체적으로 여리여리해 보이는 핏이라 이렇게 스커트에 툭 걸쳐 입는 것도 예뻤고 안에 이렇게 셔츠를 받쳐 입어도 아주 스타일리시해 보이더라고요. 부들부들하고 가벼운 소재라 지금부터 겨울까지 쭉 편하게 입기 좋겠죠? 은장 로고가 더 쿨한 느낌을 보여주는데요. 겨울 쿨 톤이라고 해서 무조건 어두운 컬러만 입지 않아도 돼요. 이런 아주 밝은 그레이 컬러 같은 경우는 우리 겨울 쿨 톤님들 완전 착붙으로 어울리실 거예요. 물론 우리 여름 쿨 톤님들도 되게 잘 어울리실 만한 컬러죠? 또 이런 밝은 그레이 컬러 활용도도 굉장히 높아요. 이렇게 베이지 셔츠에 받쳐 입으면 우리 봄 웜톤님들께 어울리고요. 브라운 자켓에는 역시나 우리 가을 웜톤님들께 딱이니까요. 웜톤님들 그레이 컬러 포기하지 마시고 이렇게 한번 입어보세요. 마지막으로 브이넥의 기본 블랙 니트를 보여드려요. 이 니트도 몸에 닿는 촉감이 매끈하고 아주 부드러웠는데요. 쫀쫀하고 탄력감 좋은 소재가 배 부분을 탁 잡아주고 적당히 파인 브이넥이 쇄골이 보일 듯 말 듯 보이는, 안 그래도 블랙 컬러라 날씬해 보이는데 핏마저 이러니 날씬해 보일 수밖에 없었어요. 블랙 금장 디테일에 이렇게 all black look으로 입으니까 한층 더 고급스러워 보였는데요. 또 all black에 그레이로 이어주고 레드백을 포인트로 하니까 칙칙하지 않은 출근 룩이 완성이 됐습니다. 또 이런 브이넥 니트에는 스트라이프 티셔츠를 받쳐 입어보세요. 스트라이프, 블랙, 베이지는 그냥 세련되어 보일 수밖에 없는 절대 공식이거든요. 사실 이렇게 블랙 컬러의 브이넥, 이런 기본 니트는 warm tone, cool tone 상관없이 꼭 있어야 되는 필수템이죠. 딱 정핏으로 나온 니트라 오오 사이즈까지만 S, 나머지는 미디움으로 넉넉하게 입는 거 추천드릴게요.
자, 여러분 지금까지 가을, 겨울에 입기 좋은 니트 퍼스널 컬러별로 추천드려봤어요. 조금 마음에 드시는 게 있었나요? 색감이 굉장히 예쁘고 다양한 니트들로만 구성했는데 마음에 드시는 게 꼭 있었기를 바라봅니다. 그리고 또 구독자 이벤트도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참여하셔서 선물 꼭 받아가세요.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엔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정보로 찾아올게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